할렐루야. 오늘은 신명기 1장 19절에서 33절까지 말씀으로 품에 안고 이끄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이 제목은 본문 30절, 31절을 근거해서 제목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30절을 보면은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이 30절을 보면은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말씀은 출애굽기 13장 21절 말씀을 연상시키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사실 광야의 이 삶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주 힘든 날들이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 앞에 가시면서 그들을 보호해 주셨다라는 거죠. 항상 앞에서 그들을 지켜주고 이끌고 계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마 해변의 발자국이라는 예화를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어느 날 한 사람이 해변을 걷고 있었죠. 물론 주님과 함께 걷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해변 모래사장에는 두 사람의 발자국이 새겨지게 되었고, 하나는 본인의 발자국이고 또 다른 하나는 주님의 발자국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사람에게 매우 큰 어려움이 닥쳐오게 되었죠. 그런 그때에 힘들어하며 좌절과 절망에 빠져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때를 회상하면서 해변에 새겨진 발자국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가 고통스러워하던 바로 그 시간에 그 해변에는 한 사람의 발자국만 남아져 있었습니다. 그것을 보고는 주님께 원망하기 시작하죠. 주님, 내가 그토록 힘들어할 그때에 왜 주님은 그곳에 안 계셨습니까? 왜 나를 두고 떠나셨습니까?
그가 왜 이렇게 주님께 물었나 하면은 주님과 함께 걸을 때는 분명 발자국이 두 사람 발자국이었는데 어느 순간 한 사람의 발자국만 새겨져 있었기 때문에 주님이 자신을 버려두고 떠난 것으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께 왜 나를 버려두었냐고 원망하고 원망하고 있었던 거죠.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얘야, 그 남은 한 사람의 발자국은 너의 발자국이 아니라 나의 발자국이란다. 그때 너가 너무 힘들어 하길래 내가 너를 업고 간 거야. 오늘 본문 31절에서도 보면은 같은 의미가 표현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니 하나님은 우리가 힘들고 지쳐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안아주신다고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것을 염두에 두어야 하겠죠. 조금 전에 들려드린 예화 속에서도 자신을 업어주신 주님을 의식하지 못하였듯이 우리도 우리를 안아주고 계시는 그 주님을 때로는 의식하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31절 말씀은 사람이 자기 아들을 안는 것 같이 하나님께서도 자기의 백성들을 안아주시며 이곳까지 인도해 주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물질 세계 속에 살다 보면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식하는 것을 놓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어요. 26절, 27절 여러분 보십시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6절, 27절. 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올라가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31절에서 보면은 분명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안아주시며 여기까지 이끌어 주셨다라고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생각에 빠져 있습니까? 27절을 보면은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하나님은 사랑하여 안아주신다고 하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자신들을 미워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왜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겁니까? 주어진 환경만 보고 있으니까 그런 거겠죠. 환경 너머에서 보고 계시는, 노심초사 지켜보고 계시고 안아주고 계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어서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영향력보다 환경이 주는 영향력 속에 빠져 허우적거리고 있다는 것을 생각할 수가 있겠죠. 믿음에 굳게 서 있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 신명기는 모세가 자신의 죽음을 직감하고 광야 생활을 다 마친 후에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요단강 너머의 가나안 땅을 앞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하는 내용이 바로 신명기입니다. 이때 모세는 함께하고 계시고 지켜주고 계시고 사랑해주고 계시고 이끌어주고 계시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한 번 더 짚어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꼭 전해주고 싶은 말들을 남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환경에 의해 짓눌려서 큰 슬픔에 빠져 무기력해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과연 어떤 환경이 그들을 그렇게 무기력하도록 내몰고 있었을까? 홍해를 건너면서 경험했던 그 기적과 광야 40년 동안에 경험했던 그 위대하시고 자상하게 이끌어 주셨던 그 하나님에 대한 존재를 깡그리 잊게 만들고 불안과 두려움에 빠지게 했던 그 환경이란 과연 어떤 것이었을까? 19절에서 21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올라가야 할 곳은 아모리 족속의 산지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 19절 앞부분에서 볼 수 있듯이 모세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모세는 21절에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뭐라고 명령하십니까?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하셨지 않습니까? 이 말씀은 어떤 의미일까요? 이미 그 땅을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그 하나님 말씀을 귀담아 듣지 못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었어요. 모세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명령을 들으면서 그 명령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하는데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했습니까? 인간 이성으로 생각하기 시작했죠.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인간적으로 보게 되면은 아주 지혜로운 사람이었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들이 가보지 않은 그 땅이 과연 자신들에게 유익하게 할 땅인지가 궁금했다라는 거죠. 분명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땅이지만 그 땅이 정말 그러한지 확인하고 싶었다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의심하고 있었다. 그들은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인간의 합리적인 생각으로 분석하려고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모세에게 제안을 합니까? 22절 여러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22절 시작. 너희가 다 내 앞으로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리게 하자 이 하기에 먼저 그들은 그 땅을 정탐하고 싶었습니다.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인지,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인지 알고 가는 것이 어떻겠느냐 이 말이죠. 아주 구체적이고 분석적이고 합리적인 사람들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어야 할 것은 그들이 아주 합리적으로 보이지만은 그들은 믿음으로 생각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는 염두에 두어야 할 것입니다. 지난주에도 같이 읽었던 말씀이지만 역대상 14장 10절을 보면은 다윗이 블레셋과 싸우고자 할 때에 하나님께 물어보죠. 그때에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올라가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그 후 11절을 보게 되면은 이에 무리가 바알브라심으로 올라갔더니 라고 하고 있어요. 다윗은 너무 깊이 생각하지 않죠. 하나님의 명령에 그저 순종하여 올라갔던 겁니다. 그때 그 전쟁에서 다윗이 어떻게 됩니까? 승리를 하게 되지 않습니까?
창세기 22장 1절 이후에도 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명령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22장 1절에서 3절 찾았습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 주신 곳으로 가더니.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을 들은 후 다음날 아침 일찍이 일어나 아들 이삭과 번제에 쓸 나무를 가지고 떠났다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사실 아들을 바치러 떠난다는 것은 매우 고민되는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아브라함은 100세 때에 낳은 그 귀한 아들을 번제로 바치려고 아침 일찍이 출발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침 일찍 무작정 출발하였다라는 것을 보면서 아브라함이 정말 무모한 사람이다라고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런 아브라함에 대해서 히브리서 11장 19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찾았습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아브라함은 무모한 사람이 아니라 어떤 사람임을 알 수가 있습니까? 믿음의 사람임을 여러분 충분히 알 수가 있겠죠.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살리실 줄 믿었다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에 대해서 표현한다면 합리적인 사람이다, 아니면 분석적인 사람이다 라고 표현하기보다는 그를 어떻게 표현하는 것이 맞겠습니까? 믿음의 사람이다 라고 표현하는 것이 맞겠죠. 그래서 믿음의 장 히브리서 11장에서 그의 믿음에 대해서 아주 명확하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능히 아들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믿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11장 8절에서 아브라함에 대해서 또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11장 8절 같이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한마디로 말해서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입니까? 믿음의 사람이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의 믿음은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순종으로 나타나고 있죠. 하나님에 대해서 어느 정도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가되 갈 바를 알지 못하였으면서 순종해 갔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인간적으로는 막연하다고 할 수가 있겠지만 그런 갈 바를 알지 못한 채로 나아갔지만 하나님의 이끄심에 순종해 갔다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아브라함을 이끌고 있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아브라함의 길은 막연한 길이 아니라 확실한 길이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를 직접 이끌고 계셨고 아브라함은 그것을 믿고 따랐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아브라함이 믿음의 사람이 아니었다면 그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그 이끄심을 쫓아가지 못했겠죠. 그러니 믿음이라는 것은 신자에게 있어서 이처럼 중요한 것이다라는 겁니다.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경험할 수도 없고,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의 기적도 체험할 수 없고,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의 이끄심을 경험할 수도 없다라는 겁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죠. 아모리 족속으로 올라가서 차지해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주저하지 말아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똑똑해서, 너무 지혜로워서, 너무 분석적이고 너무 합리적이어서 모세에게 제안한 것이 바로 정탐꾼을 미리 보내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제안에 대해서 모세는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23절을 보면은 내가 그 말을 좋게 여겨. 그래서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12사람을 뽑아서 정탐하러 보냈던 것입니다. 그들이 정탐하고 왔는데 역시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땅은 어떤 땅이었습니까? 놀라운 땅이었죠. 민수기 13장에서도 똑같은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217페이지 민수기 13장 25절에서 27절 찾았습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40일 동안 땅을 정탐하기를 마치고 돌아와 바란광야 가데스에 이르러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나와 그들에게 보고하고 그 땅의 과일을 보이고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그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그 사람들은 그 땅에 대해서 다들 감탄하고 있지 않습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다라는 겁니다. 그 땅의 과일을 실물 그대로 가져와서 보이면서 탐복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나 좋은 땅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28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28절. 그러나 그 땅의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여러분, 이 내용이 오늘 본문 28절에서도 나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하는도다 하기로. 아낙 자손은 네피림 후손으로서 아주 몸집이 큰 거인 용사들을 말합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정탐꾼들이 보고 온 내용들을 크게 두 가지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이었습니다. 본문 25절에서 보게 되면은 그 땅에 대해서 보면 좋은 땅으로 표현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시고자 했던 그 땅은 분명 좋은 땅이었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다? 거인들이었다라는 겁니다. 문제는 무엇입니까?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은 좋은 땅에 대한 기대감보다도 좋지 않은 점, 아낙 자손으로 인한 부정적인 영향력에 의해 삶의 뿌리마저 흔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긍정적인 면을 보면서 믿음으로 도전해 나가야 할 텐데 그들은 부정적인 영향력에 갇혀서 원망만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21절에서 하나님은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어떤 의미입니까? 내가 너희에게 이미 주었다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믿음을 가지고 용기 있게 전진해라 라는 말이 아니겠어요? 가면 얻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가면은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땅이 얼마나 좋은 땅인지를 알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 아니겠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에 서 있지 않고 그들은 그냥 눈에 보이는 거인 아낙 자손에 대한 두려움으로 주저앉고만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고 있는 모세는 29절 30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두려움에 주저앉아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모세는 뭐라고 격려하고 있습니까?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고 가라라는 것입니다. 그들을 위한 놀라운 일을 준비해 놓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모세가 한 말이 바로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여러분, 부모들이 자녀들 안아줄 때는 언제 안아줍니까? 잘했다고 칭찬할 때, 그리고 수고했다고 격려하거나 위로하고 싶을 때 안아주죠. 그리고 안아준다는 것은 내가 항상 사랑하고 함께 한다는 무언의 표현이 아니겠습니까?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그렇게 해주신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을 늘 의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생활 가운데서 직접 느낄 수는 없겠지만은 지나고 보면은 그 하나님의 흔적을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시려고 준비해 두신 땅, 그 좋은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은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니죠. 누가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믿음이 있는 자가 들어갈 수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도 믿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축복의 땅을 반드시 밟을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꾸중하고 있습니까? 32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일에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결국 원망하고 불평하던 믿음이 없던 그 세대 사람들은 광야에서 다 죽고 그들은 가나안 땅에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갈렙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 그 자녀들만이 그 땅을 들어가게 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믿음을 소중히 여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잘 지켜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이 아니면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 좋은 땅을 준비해 두셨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그 약속에 대한 믿음을 갖고 전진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가 지쳐 힘들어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아주시는 분이심을 이 말씀을 통해 이해하고 믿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언제나 우리를 안아주시고 업고 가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지금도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품에 안으시고 이끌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우리를 위해 앞서서 싸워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굳게 가지고 믿음으로 긍정적인 것만을 보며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을 향해서 끊임없이 도전하고 전진해 가는 저와 여러분, 결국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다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고.